최근 3년간 아마존닷컴 주가는 2021년 중반 강력한 상승을 보였다가 2022년 전반에는 글로벌 경기 둔화 영향을 받아 비교적 큰 조정을 겪었습니다. 이후 2023년 들어서는 기술주 전반의 반등 흐름에 힘입어 점진적 상승 추세로 전환했습니다. 현재는 220달러대에서 230달러대 사이를 오가며 전 고점을 재시험하는 모습입니다. 주요 지지선은 200달러 안팎에서 형성되어 있으며, 과거에도 이 지점에서 기관 매수세가 들어왔던 기록이 있습니다. 상단으로는 235에서 240달러 구간이 단기 저항선으로 관측됩니다. 이동평균선 분석에서는 SMA 5와 SMA 12 가격 위에서 가볍게 교차하며 단기 추세를 이끌고 SMA 20과 SMA 62 완만하게 상승 중입니다. 과거 골든크로스가 형성됐던 시점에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간 사례가 있었는데, 현재 SMA 간 간격도 점차 줄어드는 흐름을 보여 유사 패턴이 포착됩니다. 거래량을 보면 최근 몇 달간 월봉 거래량이 우상향 기조를 보이는 가운데 특정 상승 구간 2023년 초에서 거래량이 한꺼번에 급등한 뒤 단기 조정 후 재상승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거래량도 평균치를 상회하며 매수세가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2023년 초와 2024년 초 각각 반등 시점에서 SMA 정배열이 나타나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등 유사한 패턴을 보였는데, 올해는 좀 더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아마존닷컴은 과거와 비교해 지지선이 탄탄하고 중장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단기적으로 235달러 선 돌파 여부에 따라 탄력이 달라질 전망입니다. 아마존닷컴의 과거 사례를 종합해보면 단기 3개월 동안은 비교적 완만한 우상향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6개월 중기적 관점에서도 이동평균선들이 꾸준히 상방을 향해 있어 하락 전환보다는 상승세 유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1년 이상의 장기적 시계열에서는 기술주 전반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나 시장 분위기가 우호적일 경우 추가 상승 잠재력이 남아 있습니다. 최근 3개월 동안의 가격 흐름을 보면 210달러 선에서 지지를 받은 뒤 230달러 근처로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단기 지지선은 215달러, 저항선은 235달러로 판단됩니다. 이동평균선 SMA 5, 10, 20, 60을 관찰하면 단기 골든크로스가 이미 발생해 상승 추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SMA 5가 SMA 10 위에 유지되며 주가를 뒷받침하는 양상입니다. 거래량은 지난달 중순에 큰 폭으로 증가했으며 이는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격 변동과 거래량이 동반 상승하는 추세가 이어진다면 추가 상승 여력이 큽니다. 종합적으로 단기는 1에서 4주간 230달러 전후 횡보 후 재차 상승 시도가 가능해 보이고 3개월 정도의 중기적 시기에서는 240달러 이상으로의 돌파 시도가 예상됩니다. 현재 이동평균선과 거래량을 고려할 때 아마존닷컴은 단기 조정보다는 완만한 상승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지만 전고점 부담을 감안해 분할 매수 관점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RSI 지표를 살펴보면 최근 수치는 65 전후로 나타나 과매수 구간 70 이상에 근접해 있습니다. 지난 14일간 RSI가 꾸준히 상승하며 주가와 동조 현상을 보인 점이 눈에 띕니다. 이 지표가 70을 넘어가면 단기적으로는 매수세가 과열될 수 있으므로 일부 조정이 발생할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과거 RSI가 비슷한 수준 60에서 70 사이에 도달했던 시점, 예 2023년 하반기 초에 아마존닷컴 주가는 단기 조정을 거친 뒤 다시 큰 폭으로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만 그때도 RSI가 80 이상으로 급등하기 전에는 본격 하락 전환 없이 상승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현재 RSI가 상방으로 향하고 있으나 70선 돌파 후 추가 상승 여력이 줄어들면 일시적인 되돌림 가능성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RSI가 70 초반에서 60대 중반으로 내려오면 오히려 매수 기회를 엿볼 수도 있으며, 지표가 80 이상으로 치솟을 경우에는 단기 차익 실현을 고려할 만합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RSI는 아직 과매수 수준으로 확실히 진입하지는 않았으나 주가 상승세에 대한 경계심도 필요하다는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Stochastic oscillator에서 K와 D의 최근 교차는 약 1주 전 발생했으며 그 시점부터 주가는 단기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K가 D를 상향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보통 매수 신호로 여겨지며 이번에도 유사한 양상이 재현됐습니다. 현재 stochastic 값은 75 부근으로 과매수 구간 80 이상에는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는 상승 여지가 남아있다는 해석도 가능하지만 조만간 80선을 넘어가면 단기 과매수 영역에 진입할 우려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stochastic이 70에서 80 구간에서 머무를 때 주가는 단기간에 추가 상승을 시도한 뒤 과열 신호가 짙어지면 그 후 몇 주간 가격 조정을 거친 사례가 있습니다. 예컨대 2023년 중반 무렵 stochastic이 85 이상으로 올라가자 주가가 단기 고점을 형성한 바 있습니다. 현재 지표 흐름으로 미뤄볼 때 아마존닷컴은 당분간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가 유지되나 향후 80에서 90 구간으로 진입할 경우 조정이 발생할 위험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MACD와 신호선의 차이를 보면 최근 MACD가 신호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최근 30일간 두 값이 교차했던 시점은 약 2주 전으로 파악되며 이때부터 주가는 서서히 상승 기조를 밟았습니다. 히스토그램은 양, 플러스 영역을 유지하며 크기가 조금씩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비교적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히스토그램이 감소하거나 음 영역으로 전환된다면 상승 추세가 약화되거나 하락 전환할 위험이 있지만 지금은 그러한 조짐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장단기 추세 측면에서 MACD는 중기적 관점, 수주 이상에서도 상승 기울기를 보여주며 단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긍정적 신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MACD가 신호선을 상향 돌파했을 때 꾸준한 오름세가 이어진 사례가 많았다는 점을 감안하면 현 시점의 MACD 지표는 아마존닷컴이 아직 상승 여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근거로 해석됩니다.
볼린저 밴드 차트에서 현재 아마존닷컴 주가는 중심선과 상단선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일정 수준의 상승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지만 과열 정도는 아직 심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최근 20일간 볼린저 밴드 폭은 약간 넓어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상 밴드 폭이 확장되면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 가격 움직임이 상방을 향하고 있어 단기적인 변동성 증가가 상승 추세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 볼린저 밴드를 상단 돌파한 직후에는 단기 조정을 거치면서 다시 중심선을 향해 내려오는 패턴이 종종 나타났습니다. 현재 주가가 상단선 근처로 근접하고 있어서 추가 상승 후 잠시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추세 자체가 꺾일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밴드 폭 확대에 따른 변동성 상승을 긍정적으로 활용한다면 이번 움직임은 여전히 매수 측 우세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관점에서 아마존닷컴 주가는 최근 고점 대비 약 23.6% 되돌림 구간을 지나 현재는 38.2%와 50% 사이를 재상승하여 회복 중인 것으로 해석됩니다. 단기 지지선은 50% 되돌림인 210달러 부근, 저항선은 61.8% 되돌림선인 240달러 근처로 분석됩니다. 과거 유사 구간에서 2023년 초에 38.2% 되돌림 구간을 지켜낸 뒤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때도 매물대 소화 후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으며 결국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단기 목표가로는 240달러 선, 61.8% 되돌림, 돌파 여부가 핵심이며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뚫는다면 250달러 이상을 노릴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장기적으로는 2025년까지 완만한 우상향이 지속될 경우 피보나치 100% 수준인 전고점 약 270달러 전후까지도 재차 시도할 잠재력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OBV를 보면 올해 초부터 완만한 상승 추세를 이어왔으며 몇 차례 급증 구간이 주가 상승과 동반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폭증했던 시점마다 OBV가 가파르게 상승했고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 의지가 강했다는 뜻입니다. VWAP는 현재 가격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가가 VWAP 위에 있으면 매수세가 우세한 시장 심리를 나타내고 아래에 있으면 상대적으로 약세 심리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최근에 주가가 VWAP를 빠르게 돌파하고 다시 지지하는 흐름이 포착되었으므로 매도세보다는 매수 우위가 좀 더 강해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거래량은 일별로 들쑥날쑥한 변동성을 보이지만 OBV와 유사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편입니다. 특정 시점에서 거래량이 급격히 늘어난 뒤 가격이 상승 추세를 이어간 사례가 여러 번 있었기에 향후 거래량 증대 신호가 나타나면 추가 매수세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ADX가 20 이상일 때는 추세가 뚜렷해지고 20 이하일 때는 횡보나 약한 추세가 이어지기 쉽습니다. 최근 ADX는 25 전후로 유지되며 아마존닷컴이 비교적 뚜렷한 상승 추세권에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주요 구간에서 ADX가 급등했던 시점은 보통 강한 상승 흐름이 동반되었고, 2023년 중반 무렵에도 ADX가 30 이상 치솟자 가격이 단기 급등했습니다. 반면 ADX가 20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주가가 잠시 박스권을 형성하며 숨고르기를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플러스 DI와 DI를 보면 최근 플러스 DI가 DI 위에 있으며 골든크로스가 이미 발생해 상승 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플러스 DI가 DI를 상회했을 때 아마존닷컴은 상승세를 유지하거나 더 강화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현재 추세는 상승 쪽으로 기울어 있다고 볼 수 있으며 ADX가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추가 상승 여력도 남아 있습니다. 아론 up, 녹색, 200 근처에 도달하는 시점이 몇 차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아마존닷컴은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였습니다. 반면 아론 다운, 빨간색, 200에 근접할 때는 하락 추세 진입 신호로 작동했습니다. 최근 아론 up이 아론 다운을 크게 웃도는 기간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상승 추세가 견고하다는 방증입니다. 매수 신호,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가 발생했던 지점에서도 아론 up이 높은 수준을 유지했고 실제로 주가도 일정 기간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매도 신호, 검은색 아래쪽 삼각형, 가 나온 시점에는 아론 다운이 빠르게 치솟거나 아론 up이 급락하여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현재로서는 동시에 급락하거나 횡보하는 상황이 보이지 않으며 아론 up이 80 이상에서 지속되는 상태이므로 당분간 상승 기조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CCI가 플러스 100을 초과한 시점은 과거에도 과매수 경고로 작용했으나 아마존닷컴 주가는 당장 큰 하락 없이 완만히 상승을 이어간 사례가 많았습니다. 다만 플러스 150 이상까지 치솟으면 단기 고점 위험이 커지는 경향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CCI가 100 아래로 내려간 구간에서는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반등할 때는 강하게 회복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반전 신호로는 CCI가 100선에서 다시 상승 전환할 때가 뚜렷했으며 그 시점에서 매수세가 대거 유입되곤 했습니다. 최근 CCI는 중립에서 플러스 100 근처로 올라온 상황으로 과열은 아니지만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단기에 급등하여 플러스 100 위에서 장시간 머무른다면 오히려 조정 신호로 해석될 수 있으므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총평 이상으로 차트 전반을 종합해보면 아마존닷컴은 기술적 지표 대부분이 상승 혹은 추가 상승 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RSI와 스토캐스틱, MACD가 모두 상방 신호를 유지하며 ADX와 아론 지표 역시 상승 추세의 지속 가능성을 뒷받침합니다. 거래량 관점에서는 OBV와 VWAP 흐름이 여전히 우호적 환경에 있음을 시사해 이 종목에 대한 매수 심리가 여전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 및 스토캐스틱 과열 구간에 근접해 있어 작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피보나치 되돌림이나 SMA 패턴상 추가 상승 잠재력이 유효해 보입니다. 과거 3년간의 주요 상승하락 사례들을 살펴봤을 때도 지지선 근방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며 반등을 시도했던 패턴이 반복되었습니다. 결국 단기 추세는 230달러 초중반 돌파 여부가 핵심이며, 이를 상향 돌파하면 240달러를 넘어서는 추가 랠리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기 조정이 온다고 해도 210에서 215달러 구간에서 견고한 지지 매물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급락보다는 저점 매수가 활발하게 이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전반적으로 아마존닷컴은 기술적 지표가 일관성 있게 상승 시그널을 내고 있으며, 하락보다는 상승 쪽으로 무게를 두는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아마존닷컴에 대한 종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